버릴 것은 버려야.
꽈배기는 꼭 먹어야 돼. 세 개, 두 개, 진짜 맛있어요. 찹쌀로 만들어서 제가 다 먹을 건 아니에요. <laughs> 나눠 먹을 거.
또 노래를 해야 되니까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컵밥이 이게 뭐지? 스팸 덮밥인 것 같아요. 맛있어 보여요. 소스가 이렇게 있고 안에 달걀 막 이렇게 달걀밥도 있고 김도 뿌려져 있고 깻잎도 뿌려져 있고. 아, 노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공복이면은 힘이 없어서 노래를 <laughs> 못해요. 그래서 지금 밥이라도 조금 먹고. 맛있어 보여요. 음. 음. 오, 맛있다. 우와. 뭐, 너무 맛있는데? 우와. 괜찮네. 음. 음. 한 그릇 뚝딱 했어요. 음. 이제 디저트를 먹어야죠. 아까 산 꽈배기. 이렇게나 맛있는 <laughs> 꽈배기가 찹쌀로 만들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진짜 먹는 즐거움이 너무 크다. 진짜 맛있어요. 좀 드셔보실래요? <laughs> 음.
진주에 도착했습니다.
경남 엠비씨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찍으면서 그러세요? 무서워요. 유튜브 시작해가지고. 아. 여기는 우리 김정희 우리 대장님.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피디님.
최고예요, 진짜.
부끄러워라.
즐거운 오후 두 시. 그리고 우리 즐거운 오후 두 시 안민자 작가님. <laughs> 아유.
어머, 이런 것도 하는 거.
<laughs> 부끄러워.
아,
제가 나,
네. 우리
안녕하세요.
나,
저의 파트너 <laughs>
권미 화이팅!
아, 네.
오승철 씨예요. 최고의 엠씨.
예쁘신 분이에요. 노래 잘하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시작했어요.
와!
우리 일, 우리 그 여민 씨, 경남 엠비씨의 안방마님.
권미, 권미, 권미. 우!
<laughs> 어, 왜 이렇게 이쁘지?
반갑습니다, 여러분. 에?
오늘? 아, 너무 예쁜데?
권미 씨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laughs> 이렇게?
키 맞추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너무 예뻐요. 정말. 아, 머리.
오, 빵꾸, 빵꾸. 오, 어, 빵꾸입니다.
아.
오, 빵꾸, 나 빵꾸 좋아합니다.
<laughs> 우리 선배님이에요. 제일여고 우리 선배님이신데요.
제가, 제가 제일
주 엠비씨 노래교실 또 예, 정말 유명한 선생님이신데요.
노래교실에서 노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노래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를 아직 안 불러주시네요.
언제든지 오면 됩니다.
<laughs> 아, 진짜요?
웰컴.
웰컴.
날만 잡아주세요.
아이고, 예, 언제든 불러주세요. <laughs> 오늘 온 김에 어, 대구 경북 그리고 전국구에서 활동을 아주 많이 하는 우리 안희재 씨 음반을 어, 가지고 왔어요.
에이엠 천이백십오 킬로헤르츠, 표준 에프엠 구십일 점 일 메가헤르츠, 엠비씨 경남 진주라디오입니다. 에이치엘에이케이.
잘하고 열심히 하시는 분은 어, 제가 다니면서 이렇게 같이 홍보를 더불어 <laughs> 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먹고 혼자 마시고 혼자 떠나고 혼자 사람이 이렇게 되는 줄 몰랐습니다.
우리 작가님에게 한번 증정을. <laughs> 희재 씨라고 안희재 씨라고 있어요.
컬러 에프엠 센터가 케이스를 알려드립니다.
작가님 잘 부탁드려요. 네, 이분 진짜 잘하는 사람이에요. 네, 노래 잘하고 춤 잘 추고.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이제 소속사가 아직 없으니까 이게 안 돼.
고등학생의 적극적이었던 자원봉사자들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힘이 없구나 또.
예, 예, 구월 달에 제가 여기 올 때 와야 되잖아요.
구월달에 행사이 뭐다?
그때 아마
행사 안 같아?
언제인지 아직 안 잡혔어요.
아, 맞나.
<laughs> 중요한 건.
다음 구월달에 그건 오면
예, 오면은.
목살 라이브!
어쩌라고 그렇게 뛰어요, 처음부터!
시간과 질투가 피크라고 하는데요. 질투도 이 시간 피크고요.
네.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분들의 유쾌한 에너지도 지금 가장 피크에 올라와 있습니다.
맞아요.
가수 권미 씨, 설천대사 오승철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권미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저도 왔습니다. 저도 왔습니다.
좋습니다. 권미 씨도 그 굉장히 그 치열한 개인 채널을 바닥에 시작에 뛰어드셨다고.
네. 네. 아, 너튜브 그거요?
네, 네, 네.
<laughs> 아,
유튜브.
네, 유튜브 하셔도
유튜브 얘기해도
네.
돼요. 네.
아, 아, 얘기해도 될까요?
채널 이름이 뭐예요? 네.
아유, 권미Time.
권미 타임.
권미 타임.
권미 타임,
권미 시간.
권미 타임.
음,
권미
권미 타임.
네.
타임.
네.
권미 시간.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권미 타임, 권미
네, 타임.
네. 아, 주로
타임.
<laughs>
어떤
저와 여민 씨가 어, 각각 아들과 딸, 이제
응. 네.
어, 좋아요.
자녀를 맡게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니, 그 우리 사이에 이렇게 이쁜 토끼 같이 생긴 <laughs> 자녀들이 다.
네.
무슨 토끼, 무슨 토끼.
타임! 권미 씨 타임!
토끼도,
권미 타임!
타임.
토끼도 종류가 많아요.
권미 타임!
무슨
네.
권미 타임!
토끼요?
일 차 경고 들어갔어요. 옐로우 경고. 예, 마음에 무슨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아, 쏘리. 네.
좋습니다. 자, 그럼 꽁트 들어갈까요?
그럴까요?
레디, 액션!
오늘은 내가 땀난다, 야.
아유, 정말 여름방학이라고 이것들이 정말 늦잠은 다들 기상 안 해? 기상! 여민아 기상!
엄마, 시끄럽다. 나 더 잘 거다. 내 피곤하다, 엄마.
아, 그만 자, 그만 자. 해가 중천에 떴어. 내일 정말 정말 일찍 좀 일찍 좀 자라 그랬지. 밤 아들!
예.
아들, 얼른 일어나.
예.
열두 시가 다 됐어, 우리 아들.
어, 맞다, 엄마. 근데 나 오늘 친구랑 약속 있다. 피, 피씨방.
안 해, 이제.
밥을?
아, 나 우리 집구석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
어?
집구석?
아, 나 몰라, 몰라, 몰라. 나 오늘 하루 파업할 거야.
엄마! 엄마, 나도 아빠가 사람 만나면 시집 안 갈라고.
가지 마라, 그래. 가지 마라. 대신 니하고 평생 못 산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엄마, 없이 하루도 못 살아요.
엄마 노래, 노래방에 갈래.
못 살아.
노래나 부르고 올게.
그래.
그 정도로 허락해줄게요, 엄마. <laughs> 어떤
<laughs>
진 남편이 보는 앞에서 잘해보세요.
노래죠? <laughs> 아, 젊은 그대 좋다. 권미 씨가 부릅니다. 젊은 그대 라이브로 갑니다.
젊은 그대, 아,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아, 단 하루의 휴가만 주어진다면 오승재입니다.
농담을 못하겠어.
네.
사고 찍으니까. 그러면 하루 휴가를 준다면 친정 엄마랑 목욕하겠습니다.
네.
아,
네.
어.
오.
뭐 좀 사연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친정 엄마랑 하루를 보낸다는 거는 딸들 입장에서
네. 네네. 네네.
네.
네, 굉장히 또 그리움의 시간일 수도 있고.
네.
네.
맞아요. 저는 이제 돌아가신 지 삼 년이 이제 지났거든요.
네네.
음, 네.
근데 아직도 안 믿기죠, 사실은.
그쵸.
네, 그렇죠.
음.
문득문득 많이 올라오니까 장면들이.
예, 진짜.
네네.
네, 그래서 진짜로 목욕탕 같이 가보고 싶은 것도 진짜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여행 같은데 좋은 데 가면 항상
맞아요, 맞아.
그렇죠.
생각나고,
네네.
음.
아, 중요한 건 계실 때 잘해야 된다는 점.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추억의 장소, 추억의 음식 같은 게 있어요. 문득 올라오는 그림, 그림들도 많고,
맞아, 맞아.
맞아요.
음.
잔소리도 그립고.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육천 번 쓰시는 분의 문자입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나에게 시간이 주어진다면 어, 건강이 안 좋은 친정엄마한테, 예, 이분도
음. 음. 아이고, 이분도.
음.
여지껏 맛있는 반찬을 해주지 못해서.
주시겠다고 전화를 주셨어요. 우리 검, 뭐 권미 씨가 한번 받아볼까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가수 권미라고 합니다.
네네.
네, 날씨 많이 덥죠?
어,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시는 혹시 누구신가요?
자, 그동안 선물 받으실 분 저희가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권미 씨가 발표할까요?
네.
아, 그럴까요?
네. 네.
아, 오늘 세 분에게 선물 드립니다. 뒷번호 이구이구 쓰시는 분, 그리고 한 분 더 이칠이이 쓰시는 분, 마지막으로 공일일일 쓰시는 분
아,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권미 씨 오늘도 감사하고요.
예.
끝났어요 벌써? 어, 왜 그래요 여기?
네.
<laughs> 이제 몸 풀렸는데.
사랑 고백 끝났잖아요. 네, 자, 이제 권미 씨 노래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늘 이렇게 반겨주시고 힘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권미 씨의 타이틀곡 인생 들으면서 권미 씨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권미 씨 고맙습니다, 오늘.
갑니다. 예, 고맙습니다.
버릴 것을 버려야지.
가진다고 내 것이 되나. 줄 것이 있으면 줘버려야지. 부질없는 욕심이더라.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오해가 아무리 깊어도 바람이요 바람이요 영원한 건 없더이다. 아, 잠시 왔다 가는 인생사 어선도선 살다 나가세. 우리 애청자 여러분, 이 여름 건강히 보내시고 오늘 입추라고 합니다. 앞으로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왔다 가는 인생사 얼기설기 살다 나가세. 헤이! 어선도선 살다 나가세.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즐거운 오후 두 시 언제나 행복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승철 씨 감사하고 여민 씨, 동현 씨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권미 인생 파이팅!
파이팅!
방송 멘트를 자꾸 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권미 잘한대.
씨 수고 많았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제 생방송 끝나고 아, 이제 라디오 생방송 끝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제가 진주 경남 엠비씨에 올 때마다 꼭 먹어야 되는 게 있어요. 뭔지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laughs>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먹어야 돼요. 꼭!
선지국밥도 있고.
줄 것이 있으면 줘버려야지. 부질없는 욕심이더라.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이게 바로 육전 비빔냉면.
와, 맛있겠다. 전을 얹고 면을 돌려서.
원래 육전이 따로 메뉴에 있는데 오늘은 배가 부르는 바람에 육전은 안 시키고 육전 냉면만 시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어? 다 먹어. 준비하려고? 아, 해병대 같은 거
음, 음.
엄청나게 살아나는 지인들 다 떨어져 진짜 돈을 벌고 너무 이렇게 살아야 돼.
라디오 진주 <laughs> 하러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아, 이제 배부도 부르고 다 먹었으니까 이제 대구로 가겠습니다. 아, 이제 대구로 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냉면을 먹고 가는 길이 국도예요. 그래서 냉면 먹고 나서는 항상 고속도로로 안 가고 어, 국도로 가는데 국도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어, 한적하고 가는 길이 너무 이뻐서 이 길을 사실 제가 좋아하는 길이에요. 와, 구름이 너무 예쁘네요, 오늘따라. 오늘이 입추라고 하더라고요.